안녕하세요. 김명락TV의 범산매군 스님입니다. 오늘 2022년 3월 10일 밤새 우리 그 회원님들 그 잠 이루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우리가 생각했던 만큼 그 효과를 이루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만은, 하지만은 역대 최대의 그 투표수입니다. 그 당선자의 비율을 따라서 49% 육박한 그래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 이상의 그 투표수로 당선이 되셨습니다. 제가 손떨림이 있어서 이렇게 제작하다 보니까 됐습니다. 여기 좀 귀하신 광주에 계신 우리 그 신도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침 일찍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 지금 세상 사상 역사, 정치 역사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뻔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했던 이유는 이준석을 내쳤어야 됩니다. 근데 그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안고 가는 바람에 지금 뭐 같은 현상을 일어났습니다. 기본적인 우리 59% 회원님들 중에 10%가 마음의 상처를 입고 투표를 하지 않았거나 절대 다른 사람을 찍을 분들은 아닙니다. 않았거나 대신 또 코로나에 걸리셔가지고 투표를 못 하셨거나 그러신 걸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10명이 작업을 했는데 다 검사에도 이상이 없고 오로지 한 명, 제 아들만 코로나에 걸려서 그 시간을 넘어서 새벽에 그 아파서 못 온다고 그러는데 투표하라고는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희 그 회원 가족이 한 500여 분 되십니다. 근데 대다수 가족들까지 투표를 하신 걸로 알고, 그 중에서도 유독 활동하시던 분들, 투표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부 코로나로 확진해서 저희 그 작은 막내 가족들도 사실 산빈 어른께서 맹장 수술을 하셨는데 병간호를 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니까 그 코로나로 인해서 하루 사이에 300명, 400명이 웬 말입니까? 제 아들은 지금 저 몸살 기우가 있고 앓는다고 좀 전화가 왔습니다. 그 가족들도 전부 또 같이 일하신 분들 전부 검사 받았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그러니 코로나가 이렇게 해서 수천 명을 코로나를 인해서 막아놓고 투표를 하라고 했으니 코로나 정치 그 속에서도 0.6%, 7%를 이기셨다는 건 대단한 기적입니다. 또 정치를 하신 분도 아니고 초임인데도 불구하고 그 의지, 그 헌법 질서를 바로 하고 한미동맹, 우리 그 인권을 그 보장해줄 공정사회를 이룰 분으로 때묻지 않은 정치꾼이 아닌 분으로서 우리 나라를 구해줄 걸로 생각합니다. 그 인근에 참 그 목숨 바쳐 다른 걸 다 버리고 올인하신 우리 유튜브 분들 밤잠을 새가면서 고민을 하고 울부짖으며 퇴치 좀 시켜다오 해라 하면서 했던 분들, 또 노래까지 지어서 불러서 그 보급을 해서 40, 50만 명의 듣고 윤석열을 다시 생각하고 울면서 노래를 듣던 우리 김재구 TV의 김재구 대표님, 우리 또 박원순 그 사망 당시에 현장 출동으로 아주 유명했던 홍철기 후배, 우리 그 대통령님의 후배 되신답니다. 그 다음에 박원순이 박완석이 이름이 비슷해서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그 말은 좀 험악하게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바른 소리를 하는 우리 신혜식 대표, 참 이름을 잘 모릅니다만은 우동균인가요? 그 PD, 그 다음에 아나운서, 기자 분도 아주 수고하셨고, 깊이 나가서 우리 여러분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유독이 생각나는 분들이 보면은 참 변함이 없이 오로지 윤석열만 지지하고 하더라 줄리 뭐 이런 얘기가 나와도 과격하게 퇴치하고 하신 분이 있는가 하면, 덩달아서 그들과 같이 움직였던 우리 홍준표 의원님, 그 다음에 유승민이, 수아, 김웅, 그 여러분들 또 하나같이 하더라 뭐 떨리는 목소리로 해가면서 그 표현을 했던 아주 가슴 아픈 우파인 줄 알았더니 적군이었던 분들, 그 다음에 조원진 대표님, 이번과 같이 국민들이 다 아파할 때 서로 같이 마음 합쳐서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굳이 그 대통령 나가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방을 놔서 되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그만 팔으십시오. 그분 좀 놔주십시오. 그분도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를 충분히 받으셔야 되고, 또 아픈 상처는 다 잊으시고 후배들이 정치하는데 좀 도움을 주시고, 이명박 대통령님도 이제 곧 나오시게 좀 해주시고, 어떻게 우리나라 좌파 대통령 전직 대통령밖에 없습니까? 아이고, 논으로 버렸다는 시계 사건 등등 등등, 아, 형제들 가족들이 많이 분탕 쳤지 않습니까? 뭐 그거 갔다 오시고, 누가 거기서 올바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어떻게 우파, 좌파들만 대통령 대접받고 우파는 전부 구속시켜서 그렇게 아주 난해하게 만드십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바로 잡아주시고, 대통령은 폭군이었다 하더라도 대통령입니다. 국민이 뽑아서 선출해서 만들어 놓은 대통령인데 어떻게 항차 당대에서 야당에 자기 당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적군을 만들고, 오히려 역적들이 역적 행위들 하신 거 아닙니까?
적군에게 돈 갖다 싸다 주고 적군에 가서 아부하고 그게 역적이죠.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그런 것을 전부 잊어버리고 화합 정치로 나가고 뭐 법 정치에 어긋난 행위를 한 분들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겠죠. 하지만은 우리 올바른 사사로운 것은 처벌을 받고 또 처벌받은 다음부터는 대접을 받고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정당한 올바른 헌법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이 지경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그 인생 살아본 바에 의하면 욕심이 과하면 여러분들이 당대 후대에 오점을 남기시는 일들을 하고 계신 것을 자제해 주시고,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실망시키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이제 대통령 당선자가 되셨으니까 많은 것이 변화가 되겠지만 될 것으로 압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온순합니다. 하지만은 나라를 구하는 또한 그 호국정신이 대단하십니다. 또 버릴 때는 과감하게 버리십니다. 그래서 당선자가 적군인 줄 알면서 적군에게 칼을 내주는 그런 위험한 그 시대도 보냈습니다만은 후회를 하겠지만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하지만 앞으로 지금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께서 그 도란으로 도안에 지방선거가 있죠. 지방의회 전부 장악하시고 지방의회도 많이 줄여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국회에 또 다시 해서 올바로 그 잘못되어 있던 그 법률 또 모든 정책 바로 잡아서 해놓고 다시는 대통령이 됐다 해서 대통령이 마음대로 나라를 우지자지해서 또 국회에서 마음대로 법을 뭐 만들듯이 이렇게 해서 못하도록 법을 제정해 주시고, 아무튼 자랑스럽습니다. 왜 제가 대통령 할 능력도 없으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울며 불며 소리 지르며 그 우리 그 정치 해보지도 않은 우리 윤석열 대표님한테, 저 대통령 후보님한테 욕을 해가면서 오늘이 왔습니다. 그게 다 국민들이 우리 윤석열 후보님을, 대통령을 사랑했기 때문에 한 일이라 생각하시고 다 접으시고 앞으로 좋은 꿈, 대통령의 의지, 윤포청천, 박문수 암행어사처럼 윤석열 암행어사가 아니죠. 다 임금이죠. 임금이 되어 주십시오. 필요하면 월급 없이 제가 암행어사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것은 지난 웃고자 한 말씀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건희 여사님, 그 영부인 마음고생이 크셨습니다. 많이 달래드리시고 이제 곡차 못 드실 거리요. <laughs> 옛날 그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께서는 막걸리를 참 좋아하셨습니다. 또 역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도 맥주 뭐 폭탄주 잘 드신다고요? 몸 생각해서 자제하시고, 우리 청와대에서 애기 울음소리를 기대하면서 좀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시도하십시오. 국민들 보고 후 이세 가지라고 하시지만 하지 말고 이제 청와대로 그 이쁜이들 데려가시지 말고 그 업소에 맡기시고 청와대에는 단순히 두 분만 들어가셔서 거기 가셔서 다음 그 백성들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가족 갖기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거기서 역사상 처음으로 청와대 지은 이후로 청와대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 영광을 우리 국민들에게 좀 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좋은 그 터가 있습니다.
그 임신이 잘 안되고 하시는 분들 설이지만 한번 오십시오. 저희 터가 그렇습니다. 참나무와 소나무가 연리지 하는 아주 기이한 곳이기도 합니다. 방 하나 제가 안방을 비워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국민들 여러분들도 우리 민초 59% 평생 변하시지 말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모든 뜻 이루고 돌아 나오실 그날까지 우리 같이 같은 힘 모아 대통령과 같이 마음 같이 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처럼 즐거운 날, 제가 건강을 잃어서 아직 활동을 못합니다. 하지만은 이 자리를 빌어 우리 500 천방사지의 그 천방사, 복덕 천방사 우리 불자 여러분 마음 고생하시고 마음 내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어 마음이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를 대신하고 우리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올바른 국정을 펴나갈 수 있도록 각지 각처에서 많은 마음 내주시고 바로 맞습니다. 쓴소리 하는 자만은 금은 배신할 자가 없습니다. 바른 소리도 해주시고 대신 또 모해하려는 자들이 있으면 적극 몸을 바쳐 그 보호를 해 드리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심실에서 <laughs> 방송하는 관계로 제 얼굴은 안 비춰드리는 <laughs> 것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늠름함을 우리 마침 또 우리 성봉순 선재 선봉순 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으로 대신 하겠습니다. 제가 손떨림으로 당선 이렇게 아침 일찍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넙넘합니다. 마음이 아주 흡족하죠. 한 69%, 70% 당선이 되셨어야 하실 수 있는 게 자연스러울 텐데, 그래도 대통령 행정권이 무궁무진합니다. 그 행정권을 잘 발휘하셔가지고 뭐 폭군 정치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올바른 하실 일을 하시고 또 우리 지금 여당이었던 민주당에도 훌륭하신 인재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많이 도와주실 걸로 생각되고 이제 앞으로는 우리 무대뽀 상대방을 음해하고 하는 그런 정치는 이번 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때로 끝을 마치고 선관위 이런 전부 해체를 시키십시오. 그 다음에 이준석, 홍준표 그쪽을 다 내치십시오. 그 다음에는 그런 분들이 정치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국민들이 도저히 마음의 용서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번에 69% 당선이 되셨다면 얼마나 떳떳하고 하실 수 있는 일이 걸림돌이 없어지고 국민들 역시 마음이 이렇게 불편하지 않을 텐데 하는 생각입니다. 예, 부디 본인들이 자중해서 나가서 공부 수양하십시오. 뭐 그 임기 내로 다시 복직해야죠. 적군도 받아들여야 줘야 될 판인데. 그리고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 뭐 그 좋은 머리 그렇게 함부로 사용하지 마세요. 젊은 나이에 인생 공부를 더 하고 해야지. 그렇게 그 어른들 말을 듣지 않고 그렇게 그 아나무 인격으로 그렇게 정치를 해서 이 사회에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세상 천지 아마 당신은 자기 당 그 대표, 유력한 대표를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흠집을 내고 적군보다 더한 해당 행위하고 내부 총질하고 낙선 운동을 하는 그런 당 대표는 사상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세계사에서도 그런 정치를 하는 막된 정치인은 없습니다. 예, 경고합니다. 홍준표 역시 당신도 나이 먹을 만큼 먹어 놓고 그렇게 그러십시오. 건강검진 며칠 늦춰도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저도 올해 건강검진을 할 차례입니다. 그렇게 그 묘수를 써서 그 인생 살지 마세요. 그 병색이 검사했다는 분이 그렇게 살아서 되겠습니까? 저도 직장생활 33년 했지만은 그 추접스럽게는 안 살았습니다. 하위직이지만 비록. 경상도 은희 있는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부산 뭐 거기서 뭐 카더라 해서 하면서 보좌진들 앞세워놓고, 보좌진들 앞으로 커야 될 친구들인데 그 앞세워서 그렇게 분탕 쳐놓고 해서 되겠습니까? 유승민 그 대표도 저 아버님을 생각해 보세요. 아버님도 뭐 저 여당은 아니었지만은 그렇게들 하지 마세요. 저희 손자가 그 성장하면서 보아오는 걸 보고 저는 정치에 대한 얘기를 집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단 우리 이 앞에 보이는 임명장 뭔지도 사실 모릅니다. 근데 내 보이면서 자랑을 했더니 제 의도가 전달이 잘 됐다고 늘 마지막 했습니다. 전 선거운동을 안 했습니다. 예, 두 분 중에 올바른 분을 해라. 뽑는 게 도리고, 근데 국민이 선택하는 게 본인들이 선택이 잘못됐으면 본인들이 책임을 지고 본인들이 감수해야 된다라고만 했지 뭐 다른 얘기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종교 지도자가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우리 자랑스럽습니다. 역사에 국회의원 한번 안 하신 분이 검찰총장으로서 참 그 임기를 좀 마치지도 못하고 그 세상에 임명권자가 자기가 임명해놓고 그 분탕 쳐서 이렇게 하는 나라는 아마 <laughs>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없을 겁니다. <laughs> 예? 세상에 자기가 임명해놓고 그 가진 누명을 다 씌워서 결국 이 정치에 입문을 해가지고 대통령까지 당선되게 하는, 이거 참 웃지 못할 사건입니다. 대단하십니다, 윤석열. 예.
청렴한 공직자로서 세상에 검사 생활 20몇 년을 하셨다는 분이 아파트 하나 못 차지하시고 어떤 분은 뭐 몇십억 받고 뭐 재판도 못하고 했다는데 그동안 뭐 하셨습니까? 아하, 우리 김건희 박사님, 많이 좀 우리 윤석열 대통령 좀 옆에서 보좌 잘 하시고 사기꾼들한테 당하시지 마십시오. <laughs> 같이, 예? 우리 여사님하고 옆에서 못하고 나니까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그러시는데 절대 인간을 믿지 마십시오. 저도 믿지 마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밤새 잠 안 자고 했더니 손이 떨리네요. 그만큼 온 국민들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되기를 염원하는 마음에서 지냈습니다. 그 다음에 떨어지신 이재명 대표님, 후보님한테 본의 아니게 욕도 하고 했습니다. 근데 지은 죄야 법에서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받으시면 되지만, 인간적인 면으로서 과하게 욕도 한 것 같습니다. 모든 걸 이해해 주시고 수행하셔서 모든 걸 처벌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또 새로 못해서 훌륭하신 정치인으로 정치에 입문을 하셨으면 하는 기대를 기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총랑하고 했습니다만 수술 이후에 후유증으로 인해서 모든 게 정신도 그렇고 뭐 회복이 좀 늦어져 이렇게 앉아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윤석열 대통령 호가 대한민국 20대 대통령 윤석열 호가 출발합니다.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 그 좋은 아픔을 다 해결되고 하실 수 있도록 하는 마음을 간절히 기원하면서, 지금 현재 감추려고 하지 말고 제 지은 거 있으면 풀어서 다시는 이런 재발되지 않도록 협조를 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방송을 이렇게 두서없이 주원벼 또 즐거운 날이기 때문에 주원벼 좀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김건희 영부인께서 마음의 상처, 아픔을 감정을 가지시지 말고 큰 자리에 오르시기 위한 그 아픔이었다. 상처, 큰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예, 많이 두드려도 맞고 오는 것이죠. 예. 임기 동안 새로운 윤석열 제2의 윤석열처럼 영부인이 또 육영수 여사 이상 가는 영부인이 되어 주시기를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우파 우리 동지 여러분, 또 우파 유튜브 여러분, 특히 그 눈물 흘려가며 밤을 목을 쉬어라 또 노래 부르신 김재구 TV 대표님, 그동안 그 관련 회원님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바이바이.